검사가 수사하는데 뭐 이유가 있나?
아빠가 부탁했어요. 형부는 회사 못 만지게 묶어두라고. 내가 풀어줄게요. 백화점은 약속 못해요. 자동차는 형부 앞으로 옮길게요. 윤설희 씨 풀어줘요, 형부.
형님이 십억 달러 가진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장태주 대표가
확률. 서윤이가 십억 달러를 만질 확률은 손서방 없어. 장태주가 인출권만 넘기면 십억 달러는 내 손에 들어올 거야.
뭘 하면 됩니까?
장태주가 인출권을 넘길 때까지 윤설희를 검찰에서 보관하고 있으면 돼. 그 입에서 장태주라는 이름이 나오면 더 좋고. 장태주 덕에 손서방 자동차 만지게 됐어. 언제 밥이나 한번 사, 태주한테.
처제, 나 검사 생활 십오 년 했어. 이건 마지막 수사야. 사기, 배임, 횡령, 윤설희 사건, 집 한 칸 마련해보겠다는 서민들을 울린 사건이야. 나 검사 배지 처음 달던 그 마음으로 제대로 해보고 싶어.
총장님하고 내일 점심하기로 했어요.
조동국 총장은 내가 커버하지.
어, 이 총장님이 내 법복 벗기기 전에 윤설희한테 죄수복 입혀야겠네.
법무부 강태성 장관 만나볼게요.
강태성 장관은 원재영이 그룹 고문으로 몇 년 챙겼어. 이번에 밥값은 할 거야.
아, 강 장관 전화 받았어. 위에서 누르는 놈들 이름 적어서 내라던데. 걱정 마. 내 처제 이름은 빼주지. 처제, 대한민국 검사로서의 마지막 사건, 나 반드시 기소할 거야. 장태주한테 전해줘. 곧 수사관들이 갈 거라고. 참, 이 책 좀 빌리자. 다음에 갖다 줄게.
명동 쪽에 알아봤습니다. 성진시멘트 차명 주식 이십오 퍼센트가 실명 전환 중이랍니다.
원천 소유주가 누구죠? 그 사람들 만나서.
가매매를 대여섯 번 거치는 중이라 출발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실제 소유자한테는 아직 도착 안 했습니다. 부회장님, 장태주 대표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윤설희를 검찰에서 빼내야 합니다. 장 대표가 최민재 사장한테 십억 달러 인출권을 넘기면은 차명 주식과 십억 달러가 그쪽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림자는 그만 밟을래요. 차명 주식을 가진 사람, 민재 오빠를 움직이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무너지면 민재 오빠도 무너질 거예요.
명동 김대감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최서윤 부회장 쪽에서 성진시멘트 차명 주식의 경로를 추적하고 있답니다.
걱정하지 말아요. 주주총회 직전에 실명 전환할 거니까.
최서윤 부회장이 사모님을 의심할 수도.
생각이 있어요. 서윤이 그 아이 방금 전까지 한 시간 넘게 이 방에서 얘기하다 갔어요. 우리 성재 미국에 안 갔으면 좋겠다고, 보고 싶을 거라고. 성재는 서윤이가 설득해 보겠다네요.